서울화력발전소 부지가 문화창작발전소로 탈바꿈됩니다. 조금 더 체계적인 준비를 위해 서울화력발전소 주변 지역 종합발전계획 수립 용역 착수보고회가 지난 이일 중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당인리 화력발전소가 도심 속 명품공원과 문화창작발전소로 거듭납니다. 이에 지난 이일 구청 중회의실에서는 서울화력발전소 주변 지역 종합발전계획 수립 용역 착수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마포구는 지난 팔월 십사일 서울화력발전소 주변 지역 종합발전계획 수립 용역 제안서 평가위원회를 열었고 주식회사 도시건축집단 아름을 선정한 바 있습니다. 김경환 부구청장의 주재로 시작된 보고회는 주식회사 도시건축집단 아름 대표의 발전 방향 제시를 통한 착수보고와 함께 질의응답 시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서울화력발전소 주변 지역 종합발전계획 수립 용역은 상수동과 당인동, 합정동 일대 오십육만 제곱미터를 대상으로 한강을 연계한 당인리 발전소 주변에 대한 효율적 토지 이용 계획을 수립하는 용역입니다. 이번 서울화력발전소 주변 지역 종합발전 계획을 통해 장기 발전 구상을 담은 검토와 주변 지역의 계획적 정비 유도로 마포가 신성장 동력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